옛 기록들을 보면 한문 때문에 딱 막힐 때가 많죠. 무슨 암호문 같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여기에는 몇 가지 계속 반복되는 일종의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문장의 기본 구조인데요. 오늘은 이 핵심 패턴 몇 개만 알면 어떻게 옛 사료를 직접 해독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A는 B이다 구조부터 시작해 볼 거고요. 실제 마한 사회에 대한 기록에서 이 구조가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엔 신라 화랑의 기원에 대한 기록으로 넘어가서 인물이나 집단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또 다른 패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 우리가 찾아낸 이 열쇠들을 깔끔하게 한번 싹 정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암호 해독 시작해보죠. 모든 한문 문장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A는 B이다 구조가 실제 역사 기록 속에서는 과연 어떻게 숨어 있는지 첫 번째 사례를 보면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살펴볼 사료는요, 고대 국가 중 하나였던 마한의 사회 구조를 묘사한 기록입니다. 이 기록이 중요한 이유는 당시 사회가 정치 지배자 말고도 종교적인 지도자가 따로 있었던, 그러니까 재정 분리 사회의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기 때문이죠.
자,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그 마한 사회에 대한 기록인데요. 내용을 간단히 보면 마한에는 성곽이 없고 여러 작은 나라들로 이루어져 있었다. 그리고 5월과 10월에는 신에게 제사를 지냈다. 뭐 이런 풍속이 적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딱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종교 지도자랑 신성한 장소를 설명하는 대목이에요. 나라마다 하늘에 제사 지내는 천군이라는 사람을 뒀고 소도라는 특별 구역을 만들었다고 나오죠. 이제부터 이 천군과 소도를 어떻게 문장으로 정의했는지 그 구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방금 얘기한 천군이라는 종교 지도자, 그리고 소도라는 신성한 장소. 사료 원문에서는 이걸 어떻게 딱 부러지게 정의하고 있을까요? 핵심이 되는 두 문장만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호위천군. 이 구절 바로 앞문장에서 하늘신에게 제사 지내는 것을 주관하는 사람을 세웠다고 말을 하고 이어서 그 사람을 뭐라고 부르는지 딱 정의해주는 구절이죠.
여기서 호위라는 구조가 정말 중요합니다. 부를 호자에 할 위자가 붙어서 일컬어 뭐뭐라고 하다 혹은 이른하여 뭐뭐로 삼다 이런 뜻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A 호위 B라고 하면 A의 명칭, A의 정체가 바로 B라는 걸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사료에서는 A에 해당하는 제사 주관자를 B인 천군이라고 부른다. 이 사실을 아주 간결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볼 구절은 명지위 소도입니다. 방금 봤던 호위 구조랑 엄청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 잘 보면 가운데에 새로운 글자가 하나 끼어 있습니다.
이 문장의 열쇠는 바로 가운데에 있는 갈지 치자입니다. 이게 가다라는 뜻이 아니군요. 여기서는 그것이라는 뜻의 대명사로 쓰인 겁니다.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바로 앞문장에서 언급된 벼릅, 즉 특별 구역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명지위는 그것을 이름하여 모모로 삼다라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그 특별 구역을 소도라고 이름 붙였다는 거죠. 이렇게 지라는 글자는 앞에서 나온 말을 아주 간단하게 받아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습니다. 방금 마한의 사례에서 봤던 문장 구조들이 다른 시대 또 다른 맥락의 사료에서는 어떻게 똑같이 적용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두 번째 사례로 신라의 화랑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료는 신라 진흥왕 때 이야기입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이래요. 처음에는 원화라고 해서 예쁜 여성들을 뽑아서 인재 집단을 만들었는데 둘이 질투하다가 살인사건이 나는 바람에 폐지돼요. 그리고 몇 년 뒤에 왕이 나라를 일으키려면 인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번에는 덕행이 있는 남성들을 뽑았고 그 이름을 화랑으로 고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리더로 설원랑이라는 사람을 국선으로 삼았다는 거죠. 자, 여기서도 새로운 집단을 만들고 리더를 임명하는 과정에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문장 패턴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죠. 여성 중심의 원화를 만들 때, 그리고 나중에 남성 중심의 화랑과 그 지도자를 임명할 때 쓰인 핵심 구절들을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구절은 대지위원화입니다. 어? 이거 아까 마한 사료에서 봤던 명지위 소도랑 구조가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
여기가 정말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무리대자는 보통 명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무리를 만들다, 조직하다라는 동사로 쓰였어요. 그리고 그 뒤에 또 지가 나왔죠. 여기서 지는 앞에서 말했던 아름다운 낭자들, 즉 그녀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걸 합치면 그녀들을 조직해서 원화로 삼았다는 뜻이 완벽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명사가 동사처럼 유연하게 쓰이는 점, 그리고 대명사 지의 쓰임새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살펴볼 마지막 핵심 구절입니다. 시봉설원랑 위국선. 화랑의 첫 번째 지도자가 어떻게 임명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패턴은 봉 A 위 B입니다. 받들 봉 자가 맨 앞에 붙었죠. 그래서 그냥 A를 B로 삼는 게 아니라 A를 공경하여 받들어서 B로 삼는다는 존중의 의미가 추가되는 겁니다. 이 구절에서 A는 초대 화랑의 리더인 설원랑이고 B는 그 직책인 국선이죠. 따라서 이 문장은 비로소 설원랑을 받들어 국선으로 삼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봉 A 위 B 구조는 주로 중요한 인물을 높은 자리에 임명할 때 사용하는 격식 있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역사 기록을 통해서 몇 가지 공통된 문장 구조를 확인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사료를 해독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 패턴은 뭘까요?
오늘 우리가 찾아낸 핵심 열쇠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A는 B이다 또는 A를 B로 삼다는 의미를 만드는 할 위자가 모든 패턴의 중심에 있었죠. 예를 들면 A를 B라고 부른다는 뜻의 호위라는 구문이 있었습니다. 제사 주관자를 천군이라고 부를 때 쓰였죠. 또 존중의 의미를 담아서 A를 받들어 B로 삼다라는 봉 A, 위, B 패턴도 확인했습니다. 설원랑을 국선으로 임명할 때 사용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장을 아주 간결하게 만들어주는 비밀병기, 바로 대명사 지입니다. 그것 또는 그대를 뜻하면서 명지위 소도, 대지위원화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복잡하게만 보였던 한문 사료 속에서 이런 기본 구조, 기본 패턴을 찾아내는 능력만 있으면 다른 사람의 해석을 거치지 않고도 원문이 가진 정보를 직접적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문장 구조가 바로 의미를 여는 열쇠인 셈입니다.
오늘 우리는 몇 가지 핵심 문장 구조라는 열쇠를 가지고 한문 사료의 문을 직접 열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역사 기록을 마주할 때 더 이상 그냥 글자들이 나열된 걸로 보이지 않고 명확한 정보의 구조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역사 읽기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 변화가 정말 기대됩니다.